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What's in my bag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아니, 제 가방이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저는 무소유 인간입니다. 정말 아무것도 들고 다니지 않아서 이거는 아마 주작일 수도 있어요. 그 점 감안해주세요. 그래서 완전한 주작 영상을 면하기 위하여 제가 버전을 세 가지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자, 첫 번째 버전입니다. 첫 번째는 그냥 무소유일 땐 어떻게 하고 다니냐면요. 일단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서 케이스로 대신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그래서 이 케이스가 아니라 뭐죠? 그래서 이 핸드폰을 들고요. 왜냐면 핸드폰은 필수니까요. 그 다음에 지갑을 들고 다니고요. 그 다음에 립밤을 들고 다니고요. 놀랍게도 끝입니다. 그리고 이 장바구니를 이렇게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이게 왜 이렇게 더러운지 모르겠어요. 빨아야겠네요. 근데 하여간 얘를 이렇게 접어가지고요. 이렇게 넣으면 잘못 접었는데요. 아무튼 잘 접으면 이렇게 딱 네모나게 컴팩트한 장바구니가 되는데요. 보통은 이렇게 해서 주머니에 얘를 넣고 다니고요. 언제 뭔가 마트에 가서 뭘 사올지 모르니까 뭐 그런 거를 들고 다니고 그러고 이러고 다닙니다. 정말 놀랍게도 끝이에요. 근데 요즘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양산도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약간 필수템. 그래서 첫 번째 버전 끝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 버전으로는 저는 보통 친구들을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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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보통 친구들을 만날 때 이 가방을 정말 잘 메고요. 이거는 크로스백인데 저는 숄더백이나 손에 들고 다니는 가방을 잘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. 왜냐면 그 두 손이 자유롭지 않은 그 상태가 저는 아무리 가방이 예쁘고 귀엽고 오늘 코디랑 잘 맞아도 너무 들고 다니기가 싫더라고요. 물론 이게 제가 뚜벅이라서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맨날 이렇게 인형을 달고 다니는 건 아니지만 한번 찍어보려고 달아봤어요.
제가 여름에도 잘 메고 있고 겨울에도 잘 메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는 솔직히 안 들어갑니다. 그래도 제가 갖고 다니는 거는 들어갈 만큼 있다. 그래서 보통은 이 가방을 들고 다닐 때는 정말 딱 요렇게만 가지고 다니고요. 이것도 심지어 최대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정말 전 무소유거든요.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자면, 지갑은 진짜 필수템이겠죠. 근데 지갑 이게 페넥 제품인데, 페넥 맞나? 퍼넥인가? 페넥인가? 아무튼 그 제품인데, 제가 원래는 이거를 연보라색이 있어가지고 연보라색을 사가지고 핸드폰이랑 깔맞춤을 하고 다녔었어요. 근데 이 제품이 진짜 많이 들어가고 안에 한 바가지 있죠? 지갑 한정 보부상이 그러니까 한 바가지가 있는데 되게 많이 들어가고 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잘 쓰고 있었는데 연보라색이다 보니까 너무 때가 잘 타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걸 들고 다니니까 사람이 너무 없어 보이고 그래가지고 검정색으로 오래오래 쓰려고 다시 구매를 했었고요. 좀 구매한 지는 좀 됐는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 약간 추천템이고 그렇게 비싸지 않았다. 아마 무신사에서 구매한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렇고요. 이거는 항상 들고 다니는 제 지갑이고, 그 다음에는 이건데요. 이건 뭐냐면 치이카와 마켓에서 직구할 때 아, 뭐 더 살까? 하면서 같이 구매한 건데, 어떻게 쓰고 있냐면 보통 버스를 타면은 버스 카드를 찍어야 되는데 이 카드 지갑에는 지갑이 진짜 많아요. 그러니까 아니, 카드가 진짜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다시 인식해주세요 막 이런단 말이에요. 다시 찍어주세요. 그래가지고 타고 내릴 때 그 버스 카드를 찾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번거로운 거예요. 빨리 막 내려야 되는데 그 다급한 시간을 갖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보통 버스를 타러 갈 때는 여기다가 버스 지갑만 넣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도 진짜 잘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. 이 키링들은 원래 얘는 이 케이스를 살 때 여기다 달려고 산, 아니 왜 그러니? 달려고 산 키링인데요. 키링을 핸드폰에 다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카메라도 가리고. 그래가지고 도저히 들고 다닐 수 없겠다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들고 다니고 싶어서 이 고리를 단 거기 때문에 여기다 그냥 짤랑짤랑 해서 귀여우라고 같이 달아줬습니다. 얘도 별이고 마침. 그래서 그렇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이 보조 배터리는요. 뭐야? 이게 1+1으로 팔아가지고, 근데 심지어 1+1인데 엄청 싸게 샀어요. 그래서 친구랑 하나씩 논아 가졌고요.
이게 정말 약간 소형에다가 컴팩트하고 그래서 갖고 다니기 진짜 좋다. 그래서 저는 진짜 잘 쓰고 있는데요. 요즘에 제 핸드폰이 지금 3년이 넘어갔는데 배터리가 정말 살살 녹고 있거든요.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안 가지고 다니면 저 갑자기 핸드폰이 꺼져서 모르는 길에서 엉엉 울면서 <laughs> 저 좀 도와주세요 이러는 사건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사건을 방지하고자 <laughs> 저 보조 배터리를 요즘에는 좀 잘 들고 다니고 있고요. 약간 거리가 먼 경우에 아무튼 이 보조 배터리는 그냥 이 잭이 하나로 돼 있고 원래는 여기 보호캡이 있었는데 제가 뜯어버렸습니다. 이렇게 물건을 파괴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뜯어버려가지고 없다, 없어졌다. 그래가지고 원래는 여기 앞에가 있는데 잘 쓰고 있다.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친구한테 못 빌려준다는 점? 이거 뭐냐? 아직 이 단자기 때문에 C가 아니고요. 이거기 때문에 친구가 빌려달라고 해도 못 빌려줍니다. 근데 어차피 그만큼 빌려줄 만한 사이즈가 되진 않아요. 이제 다음. 이 도라에몽 양산 옛날에 제가 보여드렸죠. 근데 양산을 왜 구비를 했냐면요. 여름이 너무 덥더라고요. 그래서 밖에 나가기도 싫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서 양산을 맨날 사겠다 사겠다 했는데 저는 왜 그렇게 생활용품은 맨날 질질 끌다가 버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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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 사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맨날 그러다가 결국에 샀는데요. 얘는 이렇게 꺼내가지고 안에 이렇게 내용물이 있는데 도라에몽이 그려진 아주 귀여운 양산입니다. 근데 이게 WPC라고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처음에는 얘를 쓰는데 접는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, 이게. 이게 접는 게 너무 불편해요. 그래서 맨날 어디 이렇게 갔다가 들어가려고만 하면은 맨날 주섬주섬 접고 있고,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너무 불편한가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그런데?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역시 경량이 좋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왜냐면 이거를 들고 다닐 때는 제가 한 번도 팔이 아프다고 생각을 한 적이 없거든요. 그리고 그냥 가방에 넣고 다닐 때도 무겁다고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. 근데 집에 있는 다른 우양산이 하나가 있는데 그거를 한번 들고 나갔더니 진짜 팔이 부서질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가벼운 게 짱이다 이러면서 이 양산의 고마움을 느꼈는데요. 이 접는 것도 사실 처음에는 좀 너무 힘든데 적응이 되면 금방금방 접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약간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도라에몽이 아니어도 WPC 이 가벼운 우양산 구매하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근데 가끔 너무 작은 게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사이즈를 잘 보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뭐 있죠? 그리고 다음. 이거는 리락쿠마 거울 빗 세트인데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나요? 보이시죠? 여기 빗이 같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있고 아주 큐티 파티한 이런 리락쿠마 얼굴 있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이 친구 왜 들고 다니냐면요. 제 머리가 곱슬이거든요. 그래서 밖에 나가면 고데기가 다 풀려가지고 머리가 산발이 돼요. 그래서 항상 약속에 나갈 때마다 <laughs> 웬 추노가 막 이러면서 거울을 보거든요. 근데 손으로 하면 잘 안 빗기잖아요. 그래서 계속 빗이랑 거울 같이 세트인 거 하나 들고 다니고 싶다 이런 생각을 계속 했었죠. 또 생활용품 계속 계속 고민해. 맨날 고민해가지고 또 몇 년을 고민하다가 또 이 김에 샀습니다. 근데 얘는 번개장터에서 구매를 했고요. 상점명을 적어놔도 되나? 모르겠어요. 아무튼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. 제가 이제 더워가지고 여름에는 이런 파우더가 있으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땀이 너무 많이 나고 기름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중간중간 가끔 바르려고 들고 다닙니다. 근데 사실 잘 안 써요. 그래서 잘 안 들고 다녀요. 근데 가끔 들고 다닐 때가 있기 때문에 그냥 넣어봤어요. 그런 다음 애플워치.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. 그런 다음에 애플워치인데요. 아주 귀엽죠? 왜 그러는 거야? 하치와레가 아주 귀엽지요? 하여간 저는 보통 약속에 나갈 땐 이 투명줄을 많이 하는데요. 특히 여름에는 시원해 보이고 이거 잘못 지금 다른 것 같은데 이렇게 시원해 보이고 그냥 아무 옷에나 다 잘 어울리고 그래서 이렇게 투명줄을 끼고 있고요. 제 워치는 SE 2세대입니다. 애플워치 SE 2세대. 근데 제가 써보니까 애플워치 그렇게까지 잘 쓰지 않습니다. 그냥 운동할 때 기록용으로 쓰고 있긴 한데요. 그렇게까지 잘 쓰진 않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SE도 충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더 이게 워치 더 사고 싶으신 분도 그냥 SE로 사셔라. 그 다음 요즘에 너무 덥잖아요. 진짜 너무 더운 거예요. 그래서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저는 보통 이런 거 안 들고 다니거든요. 그냥 참거든요. 근데 못 참겠더라고요, 요즘에는. 그래가지고 한번, 원래는 안 들고 다녔어요. 근데 한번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한번 들고 나가 볼까 해서 들고 나갔는데 되게 요긴하게 썼었어요. 보통 가게 같은 데 들어가고 이렇게 구경하고 있을 때 선풍기 켜가지고 얼굴에 대고 있으면 에어컨 바람이랑 같이 해가지고 아주 쾌적하고요. 땀도 잘 마르고요. 그냥 길거리 걸어다니면서 쐬고 있으면 혼자 시원한 사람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 하나, 둘, 셋 이렇게 강도도 시원하십니까? <laughs> 강도도 조절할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볍고 아주 조그맣고 이렇게 손에 잘 들어온답니다. 제 손이 되게 작은 편이거든요. 근데도 아주 깜찍하고 작게 그렇습니다. 자, 그런 다음 이 립밤, 이 버츠비 립밤.
자, 립밤을 어제 소개하다가 갑자기 가족들이 들이닥쳐서 강제로 종료할 수밖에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립밤은 뭐냐면요, 버츠비 립밤인데 이게 약간 색이 있는 립밤이에요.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짠! 자, 이 정도로 약간 연하게 색이 있는 립밤인데 제가 원래 쓰던 립밤이 있었는데 그거는 뭐였지? 기억이 안 나요. 왜냐면 다 쓴 지 오래돼가지고 그냥 안 사고 버티고 있었어요. 근데 밖에 제가 돌아다니는데 제 입이 진짜 건조하거든요. 근데 삼이 입술 각질이 막 너무 자주 뜨니까 너무 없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립밤을 사야겠다는 마음을 먹었죠. 근데 이게 화장을 했을 때도 위에 덧발라서 좀 색이 날아가지 않는 그런 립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뭔가 그냥 평상시에 틴트를 바르기 좀 애매한 그 상황에서 바를 수 있는 립밤이 있었으면 좋겠다, 외출용 립밤이 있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색이 있는 립밤을 사게 되었죠. 원래 버츠비 제품을 잘 쓰고 있었기 때문에 버츠비로 샀습니다. 사실 이전에 뭐 하나를 샀었는데 그게 색이 너무 너무 쿨해가지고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좀 쓰다가 관뒀고요. 이 제품을 다시 샀는데 12,000원인가 그래요. 좀 비싸요. 그래서 다음에도 살지는 조금 고민이 됩니다. 보통 그냥 무향 버츠비 립밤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는 것 같고요. 그냥 나쁘지 않습니다. 좋아요. 버츠비 그냥 일반 립밤 잘 쓰시던 분은 잘 쓸 듯? 근데 좀 너무 비싸고요. 단점이 있다면 처음에 샀을 때 얘가 그 비누가 좀 마르고 이러면 바스러지는 거 아시나요? 약간 그렇게 부서지는 거예요. 막 내가 보기에는 그 한 조각에 한 몇천 원 할 것 같은데. 잉? 아무튼 그래가지고 너무 아까웠다. 그래서 처음엔 좀 짱났는데 쓰다 보니까 뭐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잘 쓰고 있긴 합니다. 다음에도 또 살지는 잘 모르겠는데 6,000원이면 살 텐데, 그쵸? 아무튼 잘 쓰고 있고요. 자, 다음 이거 뭐지?
이 틴트는 뭐냐면요. 제가 틴트를 잘 안 삽니다. 옛날에는 막 틴트를 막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이게 잘 어울리네 저게 잘 어울리네 막 이랬거든요. 근데 그 진짜 너무 쓸데없는 짓이라는 걸 알아버렸고, 립밤이나 입에 바르는 종류는 솔직히 빨리 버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일정 기간이 되면은 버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한 개만 사서 쓰다가 버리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그때쯤에 쓰던 립 틴트가 너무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24년 1월 26일에 샀다네요. 아무튼 그때 친구들 만났을 때 좀 너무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그냥 하나 사자 해서 페리페라, 이거 페리페라 맞죠? 페리페라가 좀 싸잖아요. 그래서 이 색깔도 그냥 뭔가 튀지 않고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샀어요. 장점과 단점 둘 다 썩 없습니다. 그냥 보통이에요. 하지만 무지하게 싸다. 10,000원이 안 됐다. 요즘에 틴트도 10,000원이 다 넘잖아요. 나 때는 안 그랬는데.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것도 하나 사서 잘 쓰고 있고요. 아마 이제 12월 겨울쯤 되면 이것도 버리겠죠, 이제. 1년 전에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색깔을 보여드릴까요? 저 색깔 이런 색입니다. 약간 채도 낮은 말린 장미색? 아무튼 그런 색이고요. 이것도 나름 그냥 잘 쓰고 있어요. 엄청 좋지도 않고 엄청 나쁘지도 않은 그런 것입니다. 가성비템이라고 할 수 있죠.
이럴 수가. 끝이 나버렸잖아요.
사실 뻥입니다. 끝은 아니에요. 그래서 보통 이 조합에서 빠지는 게 있을 수도 있죠. 아니면은 추가되는 게 있을 수도 있겠죠. 보통 헤드셋이 추가되는 편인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저는 원래는 갤럭시 유저였거든요. 그래서 갤럭시 버즈를 상당히 잘 쓰고 있었는데 버즈를 쓰다가 심각한 외이도염에 걸려버려가지고 도무지 낫질 않더라고요, 오랫동안. 그래가지고 이어폰을 쓰는 거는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헤드셋을 샀었던 거거든요. 근데 이 헤드셋이 착용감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실버라 가지고 괜찮다? 그런데 음질이 좀 별로예요. 그리고 에어팟이 없으니까 솔직히 너무 불편해요. 근데 35만 원이어가지고 에어팟 프로 2가 35만 원이더라고요. 볼 때마다 어떡하지?
막 이러면서 그냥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렇게 추가될 때가 많고요. 그럼 도대체 저 가방에 다 들어가나요? 하면은 안 들어갈걸요? 왜냐면 저는 이 양산을 저 가방을 가지고 다닐 때 저 양산을 가지고 다닌 적이 없어요, 사실. 그래서 아마 안 들어갈 거고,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, 아니, 아까 보여드렸던 그 가방을 정말 잘 매는데요. 짐이 조금 많아졌을 때는 이 가방도 되게 잘 맵니다. 이 가방 뭐지? 맥앤칩스인가? 아무튼 그런 브랜드에서 샀는데 애초에 이런 가벼운 재질이고요. 여기 위에가 이렇게 열려가지고 뭔가 물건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백팩 아니면 옆으로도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. 그래서 엄청나게 튼튼하진 않은 것 같아서 막 물건을 넣으면 엄청 처지거든요. 뭐 그런 건 좀 있는데 그냥 여러 가지 종합해보면 괜찮은 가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앞에도 뭐 간단한 지갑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빨리 꺼내야 되는 소지품 넣을 수 있고 그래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. 그냥 대부분 제가 입는 스타일에는 대부분 잘 어울리고요. 그래서 이것도 잘 메고 다니고 있어요. 이것도 정보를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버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세 번째 버전인데요. 세 번째 버전은 전 이 잔스포츠 백팩을 정말 잘 메고 다니고 있답니다. 요즘이 아니죠. 한 몇 년 됐죠. 근데 잔스포츠가 다시 유행이었잖아요. 그래서 저도 가벼운 가방 백팩 하나 필요해가지고 뭘 살까 했는데 이게 그냥 괜찮더라고요. 가격도 괜찮고, 어우, 더러워서 못 보여주겠네. 가격도 괜찮고 이게 엄청나게 튼튼한 가방은 아니거든요. 근데 뭔지 아시죠? 그 엄청 튼튼한 백팩들은 엄청나게 무거운 거. 그래서 제가 옛날에는 하나 그런 거 사가지고 막 오랫동안 써야지 이래서 샀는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오래 못 쓰고요. 그래서 그 가방은 다른 사람이 쓰고 있고요. 저는 그냥 이 가방을 사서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가방이 좋은 점은 되게 가벼워가지고 좋은데 크기도 뭔가 딱 적당하고, 근데 이거 키 큰 사람이 입으면 조금 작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저한테는 좀 딱이고요. 보통 백팩보다는 크기가 작은 것 같긴 한데 노트북도 들어가고
아이패드도 들어가고 들어갈 건 다 들어간다.
그래서 여기 안에는 이렇게 노트북 들어가는 데가 있고요.
그리고 앞에 주머니에도 여기 작은 포켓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두 개가 또 있고 여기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학용품이나 이렇게 펜 같은 거 꽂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도 되게 꽤 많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 옆에는 물병 넣는 데가 있습니다. 이거 생각보다 필수템이. 물병 넣는 거 없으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간 저는 이거 잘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추천합니다. 이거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. 근데 뭐 단점은 밖에 나가면 똑같은 가방을 맨 사람이 엄청 많아요. <laughs> 그건 뭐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얘도 주작으로 한번 달아봤고요. 가끔 인형을 달고 다니긴 하는데 항상 달고 다니진 않습니다. 그래서 한번 달아봤어요. 보통 달면 한 요쯤에 달겠죠? 요쯤에? 하여간 그렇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세 번째 버전입니다. 뭐 추가된 게 없죠? 뭐 추가된 거 헤드셋 아니면 아이패드, 펜슬 그리고 책이 추가되었는데요. 아, 그리고 충전기도 들고 다닙니다. 사실 딱 이렇게 되면 충전기를 하나 들고 다닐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. 그래서 보통 아이패드를 가지고 다니면요, 저는 무조건 백팩을 메고 다니고요. 그 방금 보여드렸던 그 잔스포츠 백팩을 잘 메고 다니고 있고요. 왜냐면 나의 허리 건강을 위해서 그 숄더백에 무거운 거 들고 다니면은 측만증 걸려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보통 이렇게 가지고 다닐 때 백팩을 들고 다니고요. 근데 보통 이렇게 아이패드를 들고 나가는 거는 카페를 가는 거기 때문에 카페를 가서 딴 거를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. 갑자기 집중이 안 되고 막 그럴 때는 책을 읽으려고 그 달에 읽는 책을 가지고 다니기도 합니다. 뭐 맨날 갖고 다니는 건 아니고요. 그냥 그렇습니다. 이번 달 책은 이거였기 때문에 이 책을 넣어봤고요. 제 건 아니고 친구 책입니다. 서로 지금 돌려 읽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친구 책이고요. 제 아이패드는 에어3입니다. 지금 쓴 지가 한 5년이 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꽤 오래됐죠. 그래서 그냥 케이스도 안 쓰고 벗겨가지고 쓰고 있어요, 집에서는. <laughs> 아무튼 그러고 있고요. 펜슬도 옛날 펜슬이에요. 그 프로 착 붙는 그 펜슬 아니고 꼬다리를 꽂아야 되는 그런 펜슬입니다. 그리고 얘는 케이스가 아니라 제가 그 애플 펜슬 스킨을 붙인 겁니다. 아마 이것도 찾아보면 어디인가 있겠죠? 그래서 그냥 붙인 지 엄청 오래됐는데 이렇게 낡은 상태로 그냥 쓰고 있고요. 옛날에는 펜촉 앞에 뭐 다는 거 이것저것 막 끼워가지고 썼는데 그냥 요즘에는 날걸로 쓰고 있습니다. 역시 날개 최고지. 아니, 더 설명할 게 없네요. 아까 헤드셋도 설명했죠?
보스 헤드셋이고요. 근데 이 모델이 아마 지금 뭔가 단종된 것 같더라고요. 얘도 한 3년인가 4년이 됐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. 음질은 구리지만 제가 최근에 에어맥스가 있는 매장에 가서 한번 들어봤는데 음질이 진짜 좋더라고요. 근데 그거에 비하면 한 3배 정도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아니 여기서 끝이요?